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랜만에 라이브를 자, 스피또 이십만 원어치입니다. 오늘 뭐 로또 추첨도 있지만은 지금 일단은 먼저 여기에 좀 집중을 하고, 예, 이거 끝나고 난 다음에 <laughs> 로또에 다시 또 집중을 하는 걸로, 예, 로또 명당에서 일 등 한번 돼보겠다고 야금야금 모아가지고 이십만 원을 채웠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한번 긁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. 그 이십만 원어치 긁으면은 한 십만 원만 해도 좀 괜찮은 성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거보다 더 안 나오면 또 이거 곤란한데, 이거 또. 이거 보시면 이거는 지금 오십팔 회차예요. 뭐야, 일 등 다 나왔나? 다 나왔겠죠? 일 등도 다 나오고 뭐 그래서 지금 이거 정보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 뭐 기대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<laughs> 모르겠지만은 오십구 회차를 보니까 이게 오십구 회차도 이거 일 등이 다 나왔더라고. 일 등이 다 나왔어. 어, 일억 원짜리 세 장이 남았고 천만 원짜리 서른여섯 장이 남았습니다. 요거에서는 제가 라이브로 하다가 천만 원짜리라도 딱 나오면 이건 진짜 대박인데, 이거 바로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로또도 중요하고 지금 스피또도 중요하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. 지금 응? 여기서 이십억 터지고 또 그냥 로또에서 삼십억 터지고 지금 그냥, 그냥 한방cut 노나가지고 그냥, 응? 자, 이거 세트인데 하도 집에 오래 놔둬가지고 찢어졌어. <laughs> 찢어져가지고. 음, 그지? 시작부터 뭐가 나와주면 안 되거든. 어, 자연스럽게 꽝. 아, 첫 장은 뭐 가볍게 그냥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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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나왔네요. 여기. 이거 기가 막힌 거, 이거 뭐요? 이거 뭐 주전자예요, 뭐예요, 이거? 자, 가볍게. 자, 이천 원으로 시작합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, 예, 당첨되면은 요 옆에 있는 거 요거, 요거 긁어줘야 돼. 또 이거 안 긁어갖고 가면은 이 주인 아저씨가 또 뭐라고 한단 말이야. 또 혼나 또. 이거 왜 안 긁어가지고 왔어? 어이구, 이거 복숭아요. 뭐요? 아, 이거 원자가 이렇게 나오면 이 밑에 동그라미가 있어야 좀 큰 건데. 이천 원. 이천 원도 감사. 야, 그래도 뭐 한 장 걸로 한 장씩 나오면 뭐 괜찮지? 톱질 소리가 나요? 살벌하네. 로또보다 낫죠. 왜냐면 로또는 이십만 원치 사면은 진짜 운 없으면은 오천 원도 못 건져요. 예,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최소, 어, 그래도 칠, 팔만 원은 최소 이렇게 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, 두 장 깔끔하게 꽝! 어, 꽝도 나와줘야지. 어떻게 계속 맞아. 오, 여기 왔어요. 여기 왔어요. 이천 원! 일 등 되면은 소주 한잔 하자고요? 소주 가지고 되겠어요? 음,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어, 유리잔. 아, 또 동글배기야. 아, 이천 원짜리네. 병따개요? 예, 병따개 제가 해봤는데 이 긁는 소리가 시원치 않아요. 나무젓가락이 긁는 소리도 좋더라고. <laughs> 자, 여기서 잠깐만. 여러분들 제가 일 등 되면은 랍스타를 사달라고요? 전 국민이 다 사달라 그러겠네 이거. 자, 이거 뭐요? 근데 요거 또 맞았네. 요거 하나. 기가 막히게. 야, 사천 원짜리가 하나도 안 보이냐 근데. 에이, 이천 원이네요. 이천 원.
어? 아, 이거 세트였네. 위아래. 아, 이거 세트였는데 또 동그라미 보여가지고. 세트로 이천 원씩. 아, 계속 이천 원짜리는 뭐야. 사천 원짜리는 하나도 안 보이네. 어, 여기, 여기 있네. 에이, 이거 또 동글뱅이 보였네. 아이씨. 이것도 이천 원? 어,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지금 꽝이 그렇게 많이 없어. 오, 기분 좋은데? 야, 이거 십만 원 넘겠는데? 어, 이거, 이거 테이블 요거 나왔네요. 테이블. 우리나라 거는 다른 건 안 긁어봐도 돼요. 중복이 없어가지고. 야, 이것도 짧다. 오케이, 사천 원! 자, 오랜만에 사천 원짜리 보이네요. 와, 그러저나 꽝이 많이 안 보이네. 와, 미치겠다. 와, 이거 지금 큰 거 터질란가 본데, 이거. 자, 이거 어디서 산 거야? 아, 이거 노원 스파에서 산 거네. 아, 일본 복권이요? 예, 일본 복권은 뭐 세금이 있다는 둥 없다는 둥 뭐 이런 얘기가 하는데, 예, 근데 제가 일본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뭐 일본 여행이나 갔을 때나 한번 이렇게 긁어보는 거지 뭐. 어, 굳이 제가 복권 살라고 일본을 가려고 그런 바보 같은 짓은 안 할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저 지금 이거 음악 채널 아니에요. 신청곡 받고 뭐 여기 뭐 다방이요 여기가? <laughs> 다방 부스도 아니고 신청곡 안 받습니다. 어? 여기 화살표, 오, 이거 화살표란 그림이 있었나? 어, 있었네. 이거 좀 큰 건가? 에이, 이천 원 되겠네요. 이천 원. 에이, 뭐 이천 원 뭐 꽝보단 낫지 뭐. 약속하고요. 일 등 쇠주 산다. 아니, 지금 약속을 하면은 이게 안 되는 게 이게 전 국민이 다 달라붙는다니까? 다 사달라 그러면 저 대출도 안 나와요. 이거. 이거 답 없어 이거. 저도 먹고 살아야죠. 봐봐요. 먹고 살아야 된다니까 공깃밥 바로 나오잖아. 밥 먹고 살아야지. <laughs> 똑같이 이천 원, 이천 원 주지 말고 이건 좀 큰 거 줘봐. 아, 이것도 공이 좀 짧네. 이것도 이천 원이네? 아, 근데 이게 지금 오십팔 회여가지고 일 등 다 빠지고 긁어가지고 쪼는 맛이 별로 안 나. 이 그러전에 복숭아가 나왔는데 여기 또 깔끔하게 이천 원. 아, 이 힘을 너무 주다 보니까 이게 지금 손에 쥐날라 그러네. <laughs> 우황청심은 그거, 그거 살 돈이 어딨어. 그걸로 다 복권 사가지고 한 방을 기대해야지. <laughs> 왜 이름이 한방컷인지 아시면서, 어? 요거, 요거 맞았네, 요거. 어? 아, 공이 짧어. 아, 오케이, 사천 원. 오, 여기 또 있네요. 동글배기가 조금 길었으면 좋겠는데. 아, 이것도 짧네. 이천 원. 오, 요거 항아리, 요거 항아리. 요거 항아리 이만 원짜리도 어떻게 좀 보이나? 짧은 건가? 아, 이것도 짧네. 동글뱅이가. 이천 원. 어, 테이블. 잠깐, 이거 위아래 세트였네, 이것도. 이것도, 오, 이만 원 나왔다. <laughs> 이만 원 나왔네요. 와, 누구요? 아까 집에 이만 원 나올 때 됐다는 사람 누구요? 요 보시오, 요 보시오. 기가 막힌 그림이지 않겠습니까? 이만 원 구다리. 이거 한 장 이거 세트여가지고 이만 이천 원이 됐네. 오, 이만 원짜리 잘 챙겨놔야겠구만. 어? 오, 이거 십만 원 넘겠는데? 어디서 산 건지 봐야겠네.
흥분해서 산 거네. 흥분해. 저기 어디야, 경기도 이천, 어? 이 도자공원 그 옆에 거기. 우후후후. 아, 맞아, 경기도 광주시죠. 아, 경기도 이천시가 아니고. <laughs> 아우, sorry sorry sorry. 음, 아유, 흥분해가지고 이만 원 돼가지고 아주 그냥 이거 천만 원 되면 그냥 뒤집어지고 그냥 쓰러지겠네. 어, 그 기운 몰아가지고 내 손 안에 뭔가 큰 게 있을 것이다라는 아주 긍정적인 마음으로. 어, 요거 이제, 오, 잠깐만, 이제 그림 맞을 때마다 이거 쫄깃쫄깃 하겠는데 이거. 자, 원이면 동글뱅이가 좀 길어야 되는데 조금 동글뱅이가 짧네요. 조금 짧으나? 오케이, 사천 원. 어이구, 사천 원짜리도 잘 보여주고. 아이고, 잠깐만, 이것도 어디요? 이것도 흥분해네. <laughs> 어이구야, 흥분해 진짜 박 터졌네 여기. 어이구, 여기 스피또 맛집이구만. 이제 오십구 회 긁어볼 차례입니다. 어, 어, 이거 한 장 또 여기 뒤에 숨어 있었구만. 이거 어디서 나왔어? 이거 어디 거야? 어, 여기 차, 여기 잔이 하나 나왔네요. 잠깐만, 이거 살짝 조금 뾰족한데, 뾰족하, 뾰족하죠, 뾰족하죠. 뾰족한 것이 요거 사천 원짜리구만 요거. 거꾸로띠 사천 원. 어, 또 오늘 사천 원짜리도 많이 보이고, 어이, 어이구, 오늘 놀랐는데, 이거? 기분이가 좋은데? 이제 오십구 회로 넘어왔어요. 이제 삼 등도 한번 보이다가, 이제 일 등 십억짜리 딱 보이고, 응? 아주 기가 막힌 시나리오죠? 자, 오! 삿갓, 삿갓, 김삿갓, 김삿갓 동글뱅이가 좀 짧네요. 에이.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밴쿠버님. 자, 한방컷님 잘생겼어요. 지금 제 얼굴이 보이질 않는데 어디가 이 스피또 용지가 잘생겼다는 얘기죠? 예. <laughs> 이해됐어요. 어, 이거 없고, 이것도 없고요. 없고, 자꾸 없고 없고 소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. 없고. 자, 여기 왜, 여기 뭐야 이거. 동글뱅이가 조금 짧은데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요 이거. 이걸 뭐라고 해요 사람들을? 자, 이천 원. 자, 위아래 세트로 이천 원씩 나왔죠? 어, 여기 나왔다, 여기 나왔다, 여기 나왔다. 자, 큰 거 가자. 이천 원. 자, 요 부채 나왔네요. 부채. 어우, 동글뱅이가 또 짧어. 아, 이천 원. 어, 여기 또 나왔네요. 그냥 생짜 이천 원이죠? 뭐 스피또든 로또든 어차피 될 사람들은 됩니다. 어, 이거 뾰족한 거 나와버렸네. 이거 사천 원짜리네 이거. 아하. 어, 여기 연, 연, 연. 동글뱅이 이천 원짜리네요. 아, 근데 이거 스피또는 단점이 있죠. 이거, 이거 쓰레기가 많이 나와가지고. 아, 비닐 장갑은 사치입니다. 비닐 장갑은 사치예요. 이런 거 정성이 들어가야지. 맨손으로 딱. <laughs> 그런 거 따졌으면 전국민 다 됐지 뭐. <laughs> 어이, 삿갓, 삿갓, 김삿갓, 동글뱅이, 이, 이만, 이, 이만 이천. 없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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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깔끔하게 꽝! 없어요. 없고. 어, 뭐야, 두 장 연속 꽝이야? 저 어디서 산 거야? 이거 잠깐만, 이거, 이거 조사 들어갑니다. 이 두 장 연속 꽝이면은 이거 들어가야 돼, 조사. 이거 수원 그 천하명당 복권방에서 산 거네. 아, 나 진짜. 나한테만 그러는 거요. 어? 거기는 로또도 그렇고, 내가 뭐 서운하게 온 거 있어? 자, 말하기가 무섭게 바로 나오죠? 사천 원짜리로다가 쓴소리를 좀 들어야 이게 사천 원짜리가 하나 나온다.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어? 잠깐만, 요거 세트발이네? 위아래? 지금쯤 동글뱅이 보여야 되는데, 아이, 동글뱅이 짧네. 이천 원? 아이, 이천 원짜리네요. 아이, 뭐 없네요. 오, 사천 원, 사천 원. 그래, 사천 원도 뭐, 이천 원. 이천 원? 이천 원도 뭐 야금야금 모으다 보면은 이천 원이 이천만 원이 되고 이천만 원이 이억이 되는 어느 세월에 모으냐 그거를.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어, 제 별명 생겼어요? 없구요. 뭐가 없구요. 이천 원 되겠습니다. 이, 이것도 천 원짜리 구달이네. 에이, 이천 원이네. 오십구 회 마지막 장입니다. 없어요. 없어요. 끝까지 없어요. 내가리다. 아, 벌써 이십만 원 금방 먹네요. 자, 이 다섯 장 나왔어요, 이렇게. 아, 이것도 공이 짧다, 어찌. 이천 원 되겠네요. 어이, 카메라가 딱 나왔네. 그래, 카메라 한 대 사자. 천만 원짜리만 되면 카메라 사겠지? 아, 이 정도 했는데도 동그랑이가 안 보이면은 짧은 거예요. 아, 이천 원이네요. 마지막 장입니다. 어느새 그냥 이십만 원어치를 그냥 꿀꺽 해버렸네. 어, 카메라, 어, 잠깐만, 이 전에도 카메라 했잖아. 카메라 나왔다, 카메라. 진짜 카메라 한 대 사나? 예, 마지막 장, 이게 마지막입니다. 카메라 사게 천만 원이라도 어떻게 안 되겠니? 조금 짧네요. 자, 마지막은 이천 원으로. 자, 쓰레기만 단, 잔뜩 생겼네요. 그나저나 오늘 뭐 기분 좋은 거는 일단 이만 원짜리가 오랜만에 봤다는 거. 이게 이만 원짜리 이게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오, 야, 잠깐만, 이거 맞네. 이 당첨된 게 많어. 십만 원만 넘어도 엄청나게 잘한 거다. 한 칠, 팔만 원이 평균인데. 벌써 계산 나왔어요. 이, 이만큼이 지금 이만 원, 아니, 이천, 이천 원 된 겁니다. 이천 원. 스물아홉. 와, 서른 장. 서른 장이면 얼마예요? 육만 원인가? 일 등, 일 등 두 장 있었어요? 지나갔어요? 네, 그거, 그거 못 보고 지금 그 버린 건가? 그러면 이십억을? <laughs> 그 다음에 사천 원짜리 일곱.
칠사 이십팔, 팔만 팔천 원. 이거 이만 원짜리 한 장. 총 십만 팔천 원. 오, 십만 원 넘었네. 어우, 기분이가 좋네요. 십만 원이 넘게. 오, 잠깐만. 나도 모르는 사이 이거 시청자분들이 지금 거의 한 육백 명 가까이 보고 있었어요? 나 이거 몇 명 들어온지 오늘 체크 한 번도 안 했네. 뭐 대단한 거라고. 자, 총 이십만 원 긁어가지고 십만 팔천 원. 어, 나름 나쁘지 않은, 아, 아주 좋은 결과를. 잠깐만, 이거 잠깐만. 어차피 구만 이천 원 지금 손해본 거 아니야. 아, 잠깐만, 이게, 이게 지금 좋아할 일이 아니죠? <laughs> 모질이요. <laughs> 좋아할 일은 아니에요. 어, 앞으로 한 시간 뒤면은 한방컷이 한 삼십억대 이제 그 자산가가 되겠죠? 예, 로또 추첨도 있으니까. <laughs> 예, 이게 저같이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긁으면 인건비 안 나와요. 팔 오지게 아파. 예, 그러니까 <laughs> 복권은 음, 늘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많이 못했어요. 원래 일방통행인 거 아시죠? 지 맘대로 하는 방송. 시청자와의 대화는 일도 없는 방송. <laughs> 자, 오늘은 로또 이십만 원치를 긁어봤습니다. 아, 로또라네요 또. 아, 이것도 건성건성하네 이것도. <laughs> 자, 자, 오늘 스피또 이십만 원치를 긁어봤습니다. 자, 정확히 십만 팔천 원이 당첨이 됐어요. 다음번에도 로또 명당, 스피또 명당 모르겠지만은 한번 돌아다녀서 또 한번 라이브를 긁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